동명의 새 얼굴 마음에 쏙 들어.
마음에 쏙 들어. 그거 약간 초심자의 행운이야. 처음 하는 사람들한테 좀 좋게 줘요. 이니도 약간 그렇지 않아?
아깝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이니 처음 할 때 나 완전, 아, 물론 개사기는 맞는데 첫 판이 진짜 개사기 쳤었는데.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나처럼 말이야.
아, 아쉬운데? 근데 악마 찾아야 되는, 어이씨. 이고요. 여기는 옆방입니다.
집중해.
야, 11짜리 왜 이렇게 사기가 싫냐?
할 수 있어.
33 버프야. 사야지. 공격력 해야 돼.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나처럼 말이야.
아! 야, 리롤 정령 먹을 수 있었네?
넌 아무도 못 막아.
야! 아, 근데 어차피 다음 라운드에 먹어야 되는 거 똑같아. 아니, 똑같아요. 똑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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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m down, calm down. 똑같아요.
포기하지 마. 기운내.
이거 어차피 여기서 먹고 이렇게 가야 되잖아.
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가끔 하수인과 친구가 생겨.
좀 레벨업 늦게 해야겠는데? 안 내면 질려나? 되기 싫다.
잘 풀리고 있네.
끝. 그러게, 여기 악마하고 있었네.
인상 깊은 승리였어.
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
자, 일단 사놓는 것까지 맞고 돈 계산을 해보자. 얘를 팔고 얘를 먹어도 되는지. 깐부 바로 안 먹을게요, 이거. 깐부한테 바로 넘기지 말자고.
우와!
끝. 야수. 반발트 하나만 찾으면 좋겠다. 야수가 없네.
또 이겼어? 대박이야!
아, 나 왜 이렇게 명인으로 하니까 좀 뇌정지가 오지? 한 번 더 키워야 되는데 이거. 아, 이게 맞다. 다음 라운드에 이제 이거 버프 여기다 옮기자고. 좋아 좋아. 그니까 용족이 없으면은 항상 스탯이 아쉬워. 지금 나이스.
또 이겼어? 대박이야!
공짜잖아. 66 되니까 뭔가 그냥 버리는 거 아깝긴 하다. 버려야 돼요 이거. 늦어지면 안 돼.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랄 떼감. 오, 대박! 헐, 개잘 풀렸다. 용족도 없는데? 잘하면 우승할 수도 있겠는데 이 판? 아, 근데 미션 있는데 이번 라운드가 위기다. 이번 라운드가 좀 약해서.
계속해.
멧돼지가 없어서 근데 좀 아쉽다. 이거 올라가서 필드 만들어야 될 수도 있겠네. 되게 잘 뽑았네 뭔가 얘. 오, nice! Good!
지금이 무슨 시간이게? 바로 극적인 역전 시간이야.
냠냠냠. 맛있다. 올라갈 생각 할까? 멧돼지가 없어가지고 사성에서 기름 로봇 이런 거 찾는 거 솔직히 좀. 이걸로 안 바꿀게요. 천분여로도 안 바꿀게요. 그냥 이거 먹을래. 33짜리. 다음 라운드에 그냥 이거, 어? 아, 이거 모듈은 사야 되는데? 한 턴만 미루자. 와, 이렇게까지 잘 풀릴 수가 있다고?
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두세 번째 깐부는 안 키워요. 그 멧돼지 있을 때만 그냥 혈석으로 좀 키워주고, 전 잘 안 키워요.
멧돼지 있으면은 대부분 저는 그냥 절단자, 진동자 쪽으로 가는데 없으니까 이거는 필드 만들고 업할게요.
인상 깊은 승리였어.
아, 이거 맛있다. 33 버프터. 해명인 키워 먹자고? 근데 키우기 어려워. 사자. 이거 먹을게요 그냥. 필드 천천히 치워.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얘가 먹어도 좋아. 야! 아! 영혼 포식자로 먹었으면 됐다고? 와, 나 이러니까 혼자 했을 때 점수가 쭉쭉 떨어지고 있었구나. 뭐야? 운은 좋아? 운은 지리게 좋아. 이거 증식 나왔네? 와, 개못하는데 운은 좋아. 대박. 아, 악마 먹었어야죠. 나 못 봤어. 미안. 톡, 톡, 탁. 기계필드 멧돼지 없으면은 완성시키기 어려워요. 그냥 천멀 찾는 게 나아. 빠바바박.
인상 깊은 승리였어.
이거 약간 이따가 키워서 먹는 용도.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이거 먹어도 상관없구나.
분노를 받아들여라.
다음 라운드에 이거 먹으면서 딱 이거 살까요? 광풍 필요할 수도 있는 게 지금 여기 얘가 천멀덱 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근데 투도발 쓰면은 광풍이 필요하거든. 뭐야, 왜 두 명이나 나갔어? 와, 이게 아침 시간 전장인가? 이거 다 지하철에서 하다가 이제 지하철 도착해가지고 와이파이 끊긴 거 아니야? 뭐라고요? 토요일이라고? 까비. 이거 깐부 조금 키워도 되겠다. 끝. 잘 가고. 다음.
또 이겼어?
이거 왜 계속 나오냐? 사고? 아, 원래는 이거 먹는데 상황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한번 넣어보고 싶네. 여기다가. 오늘의 나라면? 여기쯤. 띠금! 오케이! <laughs> 이거지! 님들아, 못한다고요? 이거야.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전장은. 이거지! 아니, 큰 그림만 그리면 된다니까, 큰 그림만? 이런 식으로. 와, 뭐야. 진짜 필드 좋은데, 얘? 어? 졌다. 들어가 버렸다. 어? 아씨, 안 되네. 아닌가? 할만한가? 가야겠는데? 어성부 가능? 안 되네요. 아, 아, 까비드릴죠. 아, 왼쪽 쳤으면 무서운데. 일단 미션은 실패했다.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일단 안 되겠다. 여기! 아, 까비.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리필하수인 칸고르 같은 것도 괜찮고. 톡치기 방지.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증식 찾자, 증식.
어둠이 일어난다.
부러워하는 것 같아.
Good! 얘는 뭐 쉽다. 문제는 갈라크론드인데, 아, 동멀 찾으면 되겠구나. 레벨업 안 하고. 잘해. 증식이랑 그냥 동멀 찾을게요, 이거. 아, 근데 업해서 흉합체?
또 이겼어?
체력도 많은데. 독 찾아야 돼, 독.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포자? 그래.
내 방패를 아르거스! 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한다.
아무디에 드세요. 어우, 살짝 들어왔다. 좋아.
공허군주 왜 안 먹었냐고.
넌 아무도 못 막아.
깐부 먹어야 돼서 공허군주 안 먹었어. 뭐야? 아, 티켓투스지? 아, 변수인데? 일단 졌다 이거. 오씨, 왜 이렇게 잘 싸워? 너무 잘 싸우는데요? 야, 이겼다. 이거 중매 같은 거 다 발동 안 돼요, 먹으면. 와, 짱 잘 싸우네 진짜. 오늘 약간 억바데이인데? 아무리 실수를 해도 그냥 밀어주네.
또 이겼어?
여기는 아까 준비한 질풍으로.
황금 하수인을 만들었어! 야호!
내가 이거 포자를 근데 안 쓰고 황금망꾼을 쓴다고 해서 이 독을 바를 수가 있나? 독 바르기 하나 바르기도 벅찬데 솔직히. 증식이나 찾으면서 먹자. 냠.
분위기 좋은데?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와, 뭐야, 천독 두 개야? 얘가 광풍이네? 빡세다 여기. 또 너무 잘 싸우는데? 아, 까비! 여기 치는 줄. 까비드릴자. 천부독성 실력으로 뽑았네 저기는.
집중해. 할 수 있어.
광풍이라 대비도 안 된다. 투도발을 해도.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아! 아, 이건 좀.
야, 1등!
아! 굴! 오! 아, 까비. 이러면 리필 다 받는다. 손해는 크지 않네요.
와, 너도 너다. 어떻게 하나도 못 가냐? 와, 너 진짜 나 왜 이렇게 잘 싸워 이 판? 아이, 부담되는데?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아, 치는 건 좀 그렇고 필요 없는 것 같은데. 네, 증식이가 제일 절실해요. 그 말이 맞아. 아니, 투도발을 주기가 되게 애매하다. 약하겠지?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부러워하는 것 같아.
아, 얘 아까 내가 뽀록으로 이겼던 애 아니야? 아, 독 안 발렸다. 아, 아쉬운데? 아, 발라놓으면 좀 편했는데 막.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짱구가 안 굴러가네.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내 방패는 아르거스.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먹는 게 좋았네. 아르거스라서. 못 먹겠다. 아쉬운데? 구울은 갈라크론드가 쓰고 있었어요. 얘 구울 쓸 리가 없어.
최상층에 왔어. 브라보.
뭐야? 구울 쓰네요? 죄송합니다. 역시 투수말은 들어야 돼. 투수말은 들어야 제맛. 졌다. 이기겠는데? 이기겠는데요? 내가 좀 세다. 근데 성장을 많이 안 했네.
또 이겼어? 대박이야. 힘도 세고 반짝이고 호전적이야.
구울 뺀다고 생각하자. 이거 할 거 없다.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지환 빼고.
잽은 진짜 의미 없고. 굴 안 뺄 것 같다고? 그래도 내 헌신적인 영웅도 죽으니까 이 배치가 맞는 것 같긴 해요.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1등이야, 1등!
이번에는 조금 못 싸우긴 했는데 봐야 돼요 그래도. 오, 알뜰살뜰하게 벗기는데 이번엔? 또 이겼다 이거. 왼적! 휴.